우리 함수의 그래프가 무언가를 지나냐 마냐에 대한 문제는 반드시 어디를 관찰해야 할까? y절편을 관찰해야 돼. 그렇잖아. 우리 항상 그랬다고. 2차 함수에서도 유리함수에서도 무리함수에서도 함수가 특정 사분면을 지나냐 마냐는 항상 y절편 관찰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자, 우리 문제 보면 일단 y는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 녀석 그래프부터 좀 그려봐야겠지. 요 녀석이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 요렇게 생긴 거야. 즉 y는 2분의 1의 x승이란 녀석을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그래프가 띠리리리링, 원래 여기 요 녀석이 이제 0,1을 지났으면 요 녀석은 1,1을 지나겠지, 그치? 어딘가 1,1 해서 감소함수겠죠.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럼 요 녀석을 y축으로 지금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킬 건데, 그치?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킬 건데 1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요 y절편 있잖아. 여기까지는 와야 돼. 아무리 못해도. 그렇잖아. 얘가 내려와서 요렇게 돼야 이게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거잖아. 아니면 더 내려와서 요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지금? 이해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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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우리 문제는 y절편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야. Y절편 어떻게 구하는데? x에다 몇 넣을 건데? 0 넣을 건데 우리 문제는 요걸 가지고 풀어야 하니까 x에다 0을 집어넣어 보면 x에 0 집어넣으면 2의 1승이니까 2 플러스 k 이렇게 나오는데 걔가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최대값이 마이너스 2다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풀면 되겠지.